안녕하세요. 소리의 수채화 일러스트 클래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첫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필, 지우개, 종이 사용 연습과 그림 그릴 소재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강의에서 맛보기로 보여드렸던 부분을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면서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도구 사용 방법에 대해 먼저 배워보고 소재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준비물로 소개드렸던 빈 종이를 꺼내주세요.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는 종이도 괜찮고요. 이렇게 비어있는 종이가 있다면 괜찮습니다. 간단하게 선을 연습해 볼 수 있으면 어떤 재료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연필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빈 종이에 선을 한번 그어볼까요? 일단 그냥 그어요. 일자로 긋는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짧게 긋지 마시고 쭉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는 이것과 다르게 손의 힘을 아주 빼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선은 조금 전보다 힘을 주어서 그려볼 거예요. 세 번째 선도 앞에 것보다 조금 더 힘을 주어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힘을 점점 줘가면서 선을 그어봤고요. 반대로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으로 선을 그으면서 힘을 줬다 뺐다 해보도록 할 거예요. 힘을 줬다가 이렇게 빼줬다가 점점 줬다가 다시 빼고 반대로 힘을 안 주고 힘을 점점 줬다가 빠졌다가 줬다가 이런 식으로 손에 힘을 줬다 뺐다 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그은 선의 모양은 어떤가요? 일반적으로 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끝이 뭉툭하게 그어지는데요. 그림을 그릴 때 쓰는 선은 조금 달라집니다. 이렇게 꾹꾹 눌러 그은 선과는 반대로 강약 조절이 필요해지죠. 앞서 배운 손의 힘을 조절하는 방법을 익히시면 선을 그을 때 강약 조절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제가 먼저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비교가 쉽도록 방금 그은 선 아래에다가 그어보도록 할게요. 어떤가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번에 그은 선은 날카롭게 끝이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종이의 옆모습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위에 이 빨간 선이 우리가 그은 선이라도 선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연필이 뒤집어진 포물선 모양으로 종이에 스쳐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렇게 선이 그어지고 다시 이렇게 나가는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때 이렇게 연필이 많이 닿는 면적이 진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종이에 스쳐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지나가면 옆에 이렇게 공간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중간 부분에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진하게 연필선이 보이게 됩니다. 한 번 더 이 위에처럼 그어보도록 할게요. 슥싹 스치듯이 지금 이렇게 한 방향으로 제가 그어주고 있지만 여러 방향으로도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그었다면 이렇게도 한번 그어보고 이런 식으로도 그어보고 또 이런 식으로도 그어보고 다양한 각도로 그어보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을 때 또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손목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손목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팔 전체를 움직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손목으로만 그리게 된다면 손목 범위에서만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럼 범위가 굉장히 좁겠죠. 팔 전체를 이용해서 그리게 되면 넓은 범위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심심하실 때 선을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필을 사용하고 나서 연필이나 샤프심의 끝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사용한 부분만큼 닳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샤프는 원래 끝이 확대를 하면 이런 모양으로 생겼겠죠? 하지만 샤프심이 닳고 나면 사용이 많은 부분이 이렇게 닳게 되고 모서리가 생기게 됩니다. 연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처음에 뾰족했지만 사용을 하고 나시면 사용한 부분만큼 이렇게 닳아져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단면이 이렇게 보이겠죠. 위에서 샤프랑 비슷하게 뾰족한 부분과 납작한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얇은 선을 그릴 때 유용하고요. 이렇게 넓적하게 다른 부분은 이렇게 넓게 번져진 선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지우개인데요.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가장 기본적인 미술용 지우개입니다. 이 지우개는 그냥 이렇게 통째로 사용하지 않고 보통 이런 식으로 비스듬히 잘라서 사용을 하는데요. 모서리가 생기죠. 각진 부분처럼 말끔하게 지워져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고요. 이 지우개는 저렇게 잘라서 썼던 건데 오래 써서 둥글게 닳아버렸기 때문에 제가 또 가운데를 잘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랑말랑한 지우개는 종이가 닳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용하는 지우개이고 그만큼 앞에 지우개만큼 한 번에 깨끗이 지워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필로 먼저 채워본 다음에 이 지우개를 사용해서 먼저 지워볼게요. 한 번 지웠는데 이만큼 지워지거든요. 이 지우개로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지지 않고 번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지우개가 말랑말랑한 만큼 한 번에 깨끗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종이가 닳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우개를 사용하는 방법은 한 방향으로 지워주는 것이고, 가장 좋은 것은 지우개 사용을 적게 하는 것이에요. 종이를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우개를 쓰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깎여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종이가 닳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우개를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지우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지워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종이인데요. 우리는 수채화 용지로 작품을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수채화 용지는 크게 황목, 죽목, 세목이 있는데요. 세목이 표면이 가장 부드럽고요. 그 다음 죽목, 그 다음 황목 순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나중에 혼자 화방에 가서 종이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스케치북 앞에 적힌 종이의 그램수나 용지 특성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크로키나 펜으로 그리는 펜화와 같이 이렇게 채색이 필요 없는 간단한 그림을 그리실 때는 얇은 스케치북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얼마나 얇냐면 이렇게 펄럭펄럭할 정도로 얇아요. 채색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그램수가 조금 있고 믹스미디어라고 쓰여져 있는, 있던가 watercolor paper라고 써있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사용하는 재료에 맞는 스케치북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본 도구인 연필, 지우개, 종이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스케치 도구 사용 방법은 틈날 때마다 연습해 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림 그릴 소재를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소재 준비하는 방법을 두 번째 강의부터 하는 이유는 지금 당장도 그리고 싶은 것이 있으실 수도 있지만 나중에 그리기 직전까지도 떠오르지 않거나 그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지 않을 수 있도록 소재와 자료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두 번째 강의부터 소재 준비 방법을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에 굿즈를 만들어 보기로 했었는데요. 이 굿즈를 만들어서 판매까지 해보고 싶다면 저작권을 염두에 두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작권에 대한 설명도 다음 강의 시간에 덧붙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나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을 먼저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 떠오르는 것들이 있다면 종이에 생각나는 대로 적어두세요. 저는 치킨을 좋아하기 때문에 치킨을 일단 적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너무 막연해서 떠오르지 않는다면 내 핸드폰에 있는 사진첩을 한번 둘러보도록 합시다. 어제 본 꽃이나 지나가던 고양이, 동네 서점 또는 집 앞, 어제 먹었던 음식, 예쁜 디저트 등등 내가 좋아하는 사진들이 사진첩에 들어있지 않나요? 혹시 일기를 쓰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 안에 적혀있는 것들이 소재가 될 수도 있어요. 쉽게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조차도 소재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말이죠. 저는 얼마 전에 만들어 먹었던 파스타 사진을 예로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제가 쓰는 포크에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요. 문득 파스타를 돌돌 말아서 방울토마토를 꽂아줬더니 그게 너무 귀여워서 사진을 찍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찍어놓은 사진을 그림 일기로 옮겨 그릴 수가 있죠.
혹시 그리고 싶은 게 당장 생각나지 않는다고 해서 초조해하실 것 없습니다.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일상에 아주 아주 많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이렇게까지만 이야기를 드릴 것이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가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강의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